게이들 스타일의 연예인이다. 멤버 수 이천이백 명 다 알아. 게이들이 엔시티 땡땡땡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게이들이 엔시티 같은 얼굴 정말 자기네들 취향 아니에요. 어. 음. 정말 정말 아니야. 엔시티 중에서 게이들이 좋아하는 사- 외모 단 한 명도 없어.
님 슈퍼채팅 오만원 감사합니다. 아니야 다섯 개.
아니 엔시티 얼굴을 왜 내가 엔시티 얼굴을 다 모르겠어. 누군지도 모르겠어. 잘생겼으면 내가 알겠지 이미. 엔시티 중에서 게이들한테 인기 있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. 단 한 명도 없어. 어. 엔시티는 그냥 완전 화려함의 그 자체잖아. 엔시티 진짜 막 인기 없어요. 어. 엔시티 얼굴 모르잖아요. 왜 모르겠냐고. 아이돌 내가 블랙핑크, 방탄소년단 뭐, 야 심지어 스트레이키즈도 알고 골든차일드도 알고. 나 의외로 아는 애들 많아. 남자아이돌 요새 나온 애들. 근데 엔시티는 근데 뭐 엔시티 입장에선 thank you 아니니? 음, 게이들한테 인기 없으면 엔시티 입장이야 뭐 thank you지 뭐. 응? 그래. 아니 엔시티 얼굴을 내가 외울 필요는 없잖아. 한 번은 봤을 거 아니야. 근데 잘생겼거나 내 스타일이면 외웠겠죠. 그리고 게이들끼리 술 먹다가도 얘기가 나왔겠죠. 근데 왜 하나도 모르겠어 내가. 당연한 거지. 어? 아 근데 잘생겼어. 잘생긴 얼굴로는 끝장나게 잘생긴 얼굴인데 게이들한테는 전혀 아니다 이런 얘기지. 물어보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. 음. 아무리 많아도 잘생기면 게이들 입방아에 오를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 연예인은. 게이들 스타일의 연예인이다. 멤버 수 이천이백 명 다 알아. 게이들은 다 알아. 프로듀스 이천이백 나왔어. 거기 중에 잘생긴 애들 게이들 다 알아요. 얘 이천이백 중에서 천이백팔십칠 번 걔 잘생겼더라. 거봐. 내가 말한 애가 걔야. 이러면 나도 걔. 다 이렇게 나와. 근데 얘기가 안 나온다. 그럼 아닌 거야. 어. 게이들 스타일은 아닌 거야. 어? 그래. 프로듀스 이천사백칠십 나와. 얘 걔 괜찮더라. 연습생 천육백구십팔 번 잘생겼더라. 나도 걔 찝었잖니. 이렇게 다 나와요. 걱정하지 마. 어? 응? 그럼 다 알지. 잘생기면 다 나와요. 그리고 게이들은 뭐 프로듀스 백일인지 관심 족도 없어요. 연예인에 관심 없어. 그렇게. 우리는 언프리티 랩스타 뭐 이런 게 관심 있어. 여자들끼리 이제 디스하고 막 시비 걸고 머리끈에 잡고 이런 거에 관심 있지. 우리들이 제일 재밌는 거 언프리티 랩스타. 그게 제일 재밌었어. 엠넷에서 한 거 중에서. 쇼미더머니는 관심 없어. 음, 언프리티 랩스타가 제일 재밌었어. 음. 언프리티 랩스타 육지담 제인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가 볼만한 거야. 예지 대 뭐 트루디, 제시 대 뭐 키썸 뭐 이 정도 아닌 이상은 관심 없어요. 음. 그래 길미랑 타, 트루디 정도는 돼야지, 그 정도 배틀은 돼야지 게이들 입방아에 이제 울릴 수 있죠. 제시 릴샴은 얘기가 의외로 안 나왔어. 왜냐면은 맞다이 뜰 수 있는 상대들끼리 덤벼야 돼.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랩 배틀이잖아. 그러면 강학두 넌 코크지 얼굴에 일억 썼지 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페이크 게이 뭐 이지랄해. 그러면 Oops 막 이지랄하고 내가 뭐 상대방한테 여여 뭐 이래갖고 뭐 가상의 강학두한테 또 이제 강학두 대 강학두야. 여여 너의 볼품없는 다리 길이 병신같이 얼굴 원래 병신 같았지 그나마 성형해서 잘생겨진 얼굴로 어깨 뽕 좀 올랐지. 어, 근데 씨발 왜 내, 내가 기분 나쁘니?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데 왜 이렇게 좋까 갑자기 짜증 확 나네. 씨발 왜 갑자기 내 기분이 나쁘지. 예시를 든 건데 뭐 씨발 갑자기 짜증 확 나네. 또 연예인으로 비유하면 또 논란 터질 거고 뭐 시청자를 시비 걸 수도 없고 그래갖고 뭔가 짜증난다. 응? 뭔가 짜증나는데? 어? 아, 여튼 이렇게 배틀을 떠. 이렇게 약간 맞다이가 돼야 돼. 덤벼? 나도 이길 수 있어. 뭐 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가 볼만하지. 뭐 여여 강학두 뭐 병신 새끼 원래 병신인 건 알겠지만 방송 보니까 더 병신 새끼. 어, 말할 때도 병신 새끼. 시청자 잡아 제끼는 병신 새끼. 시청자가 너 봉이냐 이 병신 새끼. 머리끝부터 병신 새끼 뭐 이래. 근데 막 그거 들은 강학두가 이래갖고 내가 패배 선언했어. 그럼 인기 없는 거야. 맞다이를 까야 돼. 맞다이를 까야지 이제 재미가 있는 거지. 이래갖고 아 여여 어.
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.
아니 나 왜 이렇게 즉흥 즉흥 랩 왜 이렇게 잘하니? 어 나 이거 실 그냥 갑자기 지어낸 거 그치? 희야 나 왜 이렇게 잘하니? 오만원 선물 고마워. 어머 나 이 영상 타이미 누나한테 보여줘야겠다. 그치? 그래. 어머 내년에 언프리, 언프리티 나, 나가야겠다 얘. 어? 안 되겠다. 내가 나가야겠다. 은근 잘해서 놀람이지. <laughs> 어 그래. 근데 막 이런 디스랩 듣고 여여 강학두 너 랩 못하, 아, 못하겠어 이러면 인기 없는 거야. 어. 일단 이렇게 맞다이를 까야 돼 이렇게. 어? 나 래퍼 가명 이름 열무학두. 어. 여여 네가 처먹다 남긴 냉면 마냥 너의 인생은 보잘것없지 이지랄. 음, 열무 탓을 할 게 아니라 네 실력을 탓해야 돼 보이맨 이지랄. 아우 와우. 어? 응? 넌 너 직업대로 시청자한테 후원이나 쳐받아 병신 게이. 넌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 fake gay. Wow 이지랄. Oops 이지랄. 알지? 승리 이지랄. 아, 나 가명 열무학두로 하겠어요. 알았죠? 그에게 걸어지는 합격 목걸이. 음. 어머 편집자님 여기 하, 목걸이 합성 좀 해주세요. 이지랄. 승리. <laughs> 아, 나 도라이 같아. 응. 학두님 과일 비결은 설탕물 아님? 설탕물이지 나는. <clears throat> 과일에다가 분무기에다가 뜨거운 물 조금 넣고 설탕 조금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찬물이랑 이렇게 희석해서 과일 나갈 때 이제 이렇게 한번 뿌리면은 이제 과일을 맛있게 먹더라고. 근데 단점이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과일 재탕은 안 돼. 어. 그렇게 설탕 뿌려놓으면 과일 재탕 안 되고, 두 번째로는 이게 그릇이 끈적끈적해져. 어. 그릇이, 그릇이 이렇게 끈적끈적해져 이렇게. 그릇이 끈적끈적해. 그래갖고 안 좋아. 그러니까 설탕물 뿌리는 거는 사실 어떨 때 좋냐면 이제 과일을 시켰는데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과일을 오늘 이걸 다 안 해치우면은 다 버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날 있지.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이제 과일 많이 먹으라고 이제 그렇게 다 뿌려놓는 거야. 조금씩. 설탕물을 조금씩 이렇게 뿌려놔. 그러면 뭐 오늘따라 과일이 제철이라면서. 그래갖고 이제 거짓말 같은 가끔가다 이렇게 하잖아. 어 그래 이거 우리 친척 이모가 직접 갖다 준 귤이야. 뭐 이런 식으로. 그럼 진짜? 이래. 그래 우리 엄마 우리 엄마래. 우리 이모 귤 농사하잖아. 그래갖고 귤 한 박스 받아서 이게 그렇게 맛있나 봐. 그래. 너무 맛있다면서. 그래 형 때문에 가져와서 형 귤 좋아한다면서 이러면서. 알지. 어 이거 우리 이모 건데 나 돈 안 줘 이러고 만 원 뜯어내고 맨날 그 지랄 했지. 응. <clears throat> 그래. 응? 그래 우리 이모가 갖다 줬는데 우리 이모 귤 먹은 김에 나 팁 좀 주고 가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. 응? <clears throat> 그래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지. 어? 어 농약도 안 썼어요 이러면서. <laughs> 알지. 출산지 뭐 네덜란드 뭐 이지랄인데 아 우리 이모가 직접 재배한 거잖아 막 이지랄하면서. 출산지 어디니? 이러면서 브라질? 네덜란드? 막 이지랄. 아 제주도네 이러면서.